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머머리의 모험입니다. 앨범이 있네요. 이 영상이 두 개 올라올 건데, 난 왜 머리가 없을까? 난 왜 인기가 없을까? 다들 머리카락만 있는데 나만 머리카락 없어. 다들 인기 있는데 나만 인기 없어. 신비한 발묘의 숲 자라도. 나도 머리가 자랄 수 있을까? 자라자라빔. 몸이야. 뭐지? 그 머리만 좋겠는데. 신중하게 골라야겠어. 아, 근데 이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? 아니, 안 가져가. 찾았다. 공구함? 공구함 꺼내봐. 설탕. 필요 없어. 이렇게 좋지. 가보자, 일단. 자, 이제 필요한 건 다 챙겼어. 머리카락을 찾아 떠나보자. 갔습니다, 이제. 가다가. 오, 태풍의 표정이 있는데? <laughs> 태풍에 왜 표정이 있지? 이응시옷 이응. 점점점점. 해변 엔딩. 어? <laughs> 잠시만. 빨리 빨리 빨리. 라이터 가져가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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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잠시만 좋지?
계속 해서 가봅시다. 갔어요, 이제. 이제 가봅시다. 이제 갔거든요. 근데 이거 봤던 이거 스킵. 여기 어디지? 여긴 어떻게 본 거지? 맞아, 폭풍을 만났었지. 여기가 활모의 섬을 만난 걸까? 공기가 좋은 곳. 잘 먹었대. 무조건 직진지 랄라라. 제1장 언덕을 넘어서. 거북이를 응원할래. 거북이 공격하러 화이팅! 도전적인 경기였어. 참치캔 가져가기 잘했다. 또 세계인 이상한 고양이였어. 그 손 나온 것 같아. 배고픈데? 이런 날에는 치킨! 그냥 바삭바삭 튀김옷이 좋아. 짜잔. 그 상상만 하면 배부르다. 꽃이다! 예쁜 절꽃이네. 챙겨가고 싶은걸? 꽃이 꺾으면 안 됩니다. 인생. 꽃이 안녕. 꽃은 구경만 하는 거랬어. 비 온다! 비 좀 맞는 게 뭐 어때? 비 머리도 없는데 비쯤이야. 아, 이제 비가 그쳤다. 됐다, 됐다. 햇빛이다. 오늘은 햇살이 좋은걸? 그냥 갈 길이 멀어. 오늘 머리를 찾으러 가야지. 딴딴. 나 길로 가. 안녕. 잘 있어, 큰 나무야. 휴식도 좋지만 지금은 갈 길이 머니까. 제2장 강을 건너서. 아, 강이 나왔네? 점점점점. 강 너머에 성이 보여. 강을 건너야 돼.
이거보다. 저 널빤지로 뗏목을 만들면 되겠어. 됐다. 역시 공부하면 쓸데가 있었어. 그럼 솜씨 좀 발휘해볼까? 띠링. 만세 만세! 내가 만들었지만 정말 멋진 뗏목이야. 뗏목 이벤트 일러스트를. 도망가! 이 정도만 하고 없겠지? 야생이하고는 위험해. 비보야, 내가 도와줄게. 조금만 기다려봐. 뚝딱뚝딱 집을 주워주자. 역시 다 같이 힘을 하면 어머 어쩌저쩌고. 물고기다! 막 물고기 떼다. 좀 징그러운데. 너에게는 신기하지만 가끔 징그럽기도 해. 어때면 좀 더 좀 그만 붙이기. 나는 그냥 막는 머머리라네. 뚝딱뚝딱. 따라 다 됐다. 자, 이제 다시 출발하자. 뜨뜨. 시다. 갑시다. 드디어 강을 다 건너서 뗏목가 잘 가 고마웠어. 물고기도 많고. 낚시나 하자. 좀 더 낚아볼까? 조금 더 낚아볼까? 됐다! 낚시 이벤트 일러스트를 획득했다. 계곡물이 참 많네. 여기 머리를. 낚시 아니겠지? 계곡 걸으면 되겠어. 갑자기 이거 어떻게 할까? 구워 먹자. 멋진 배가 고파는데. 요거한테 미안하지만 그럼 맛있게 구워진 것 같아. 냠냠. 냠냠냠냠. 잘 먹었다. 이제 다시 출발하자. 상상고 이벤트, 캠핑 이벤트 일러스트를 획득했다. 그냥 지나갔자. 혹시 몰라. 저기 비가 오네. 저기 이 정도쯤이야. 그냥 건너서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엇! 꼴랄 꼴랄.
잠시만요. 아, 네? 어려워요. 어려워! 역시 모험은 어렵구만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다. 과연 머머리는 머리를 되찾을 수 있을지. 두둥.